아, 회사 생활의 소소한 재미를 위해서 참여를 했는데 이렇게 삼 등이라는 큰 영광까지 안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 어, 앞으로도 어, 동원그룹과 주변 돌아가는 트렌드에 대해서 끊임없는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동원그룹 오십삼 주년 너무 축하드립니다.
먼저 동원그룹 창립 오십삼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좀 가벼운 마음으로 출전을 하게 됐는데 좋은 결과 얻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. 또 우리 동원그룹이 앞으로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, 오늘 참석하신 분들 모두 다 고생 많이 하셨고, 저도 열심히 여기 동원에서 몸담아서 더욱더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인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선 동원그룹 창립 오십삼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 창립 오십삼 주년에 좀 임직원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동원그룹 퀴즈대회를 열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좀 가벼운 마음 참가를 했는데 이렇게 어떻게 아는 문제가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일 등이라는 영예를 안았, 안았습니다. 오십삼 주년에 첫 퀴즈대회에 일 등을 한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열심히 일하, 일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행복한 하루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동원그룹 화이팅!
동원그룹 창립 오십삼 주년을 축하합니다.